일월 이벤트 진행중입니다. 문의 주시고요. 감사해요. 미시룩, 근데 골반을 곁들인. 미시룩은 언제 봐도 새롭고 흥분되는데요. 일 번, 이 번 중에 어떤 게 더 좋은지 선택해달라고 하는데 그런 건 모르겠고 그냥 몸매가 너무 좋은데요. 아, 몸매가 사기인데? 이번엔 미시룩 버전 제로투를 추는데요. 옆이 또 튀어 있어서 더 아슬아슬하네요. 근데 볼 때마다 느끼는 게 골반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미시룩은 못 참지.
폭력적인 실루엣 top tier.
카푸치노 먹는 법. 카푸치노 제대로 먹는 법을 가르쳐준다고 하는데, 아, 제대로 된 거 맞네요. 다른 것도 좀 먹어줘잉. 백칠십, 팔십삼. 비키니를 입은 여자가 물에서 올라오는데요. 써있는 것처럼 백칠십 센티미터 키에 몸무게 팔십삼 킬로그램이라고 하는데 흔히 생각하는 팔십 킬로그램대 여자들이랑은 다른 느낌이죠. 체급은 확실히 있지만 덕지덕지 살이 있는 게 아닌 관리된 몸이네요. 나쁜 남자 인기 많음.
나쁜 남자가 인기 많은 걸 레알인 듯. 나 착하게 살 때는 아무도 나한테 관심 없었는데 십오만 원 빌리고 잠수 타니까 매일같이 나한테 손톱 오고 전화 오고 나 있는 곳 찾아오고 그럼 레알 니들도 나쁜 남자 되라.
잠깐만, 이거 진짜 그냥 나쁜 새끼잖아. 캐릭터 선택창. 갤럭시 트라이폴드를 열어보는데, 아, 이게 <laughs> 캐릭터 선택창인가요? 화들짝 놀라서 얼른 닫아버립니다. 즐거운 면도. 수상하게 면도하는데 웃음이 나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서비스가 미쳤는데요. 면도받는 사람도 아주 흡족한 표정으로 받고 있습니다. 표정만 봐도 만족도가 느껴지죠. 유일하게 이쪽만 여자가 해주는데 운이 좋았네요. 바나나 먹는 아이돌. 앵글 구도 이거 수상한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